저 반갑습니다. 오늘은 난고 선생 시 중에서 아 모투 강재음이라 그렇게 해저무로 가는 강가 서재에서라고 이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모두 강재음이라. 아, 모두 강재음이라. 이렇게 숫자를 쓰면 이제 이해를 하시죠? 반 뒷짝이 다음에 한다 이 뜻이죠. 여기 보면은 모투 강재음이라 그랬어요. 회전무로 강가 서지에 묵으면서 묵으면서 시를 적었다 이 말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만성춘방 독서가라 잡목소왕 영묵하여 항여청풍 행유포 홍인낙일 반평사라. 요렇게 이제 앞에 걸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요 뜻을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이제 만성춘방 독서가라. 봄 기운이 가득한 성 안에서 글 읽는 집을 찾으니, 글 읽는 집을 찾으니 잡목소황 영목하라. 잡목과 성인 대나무 목하여 어리더라.
학여청풍 행류포여. 학은 맑은 바람과 더불어 갯벌에서 놀고, 홍인낙일 반평사라. 해가 해가 지니 기러기는 모래밭에서 짝을 짓네. 이렇게 쫙 시를 한편 반토막을 썼습니다. 우선 시를 쓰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모투 강재음이라 그랬지. 해저무로 가는 서재에서 묵으면서 아 시를 한 편 쓰셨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했는데, 만성춘방 독서가라. 봄기운이 가득한 성 안에서 글 읽는 집을 찾으니, 글 읽는 집을 찾으니, 잡목 소황 영목하라. 잡목과 장목, 잡목, 잡목과 성긴 대나무 묵화에 어리더라. 묵화에 어리더라. 학여청풍 행류포라. 학은 맑은 바람과 더불어 갯벌에서 놀고, 학은 맑은 바람과 더불어 갯벌에서 놀고, 홍이 낙일 반평사라. 해가 지니, 해가 떨어지니 기러기, 기러기는 모래밭에서 짝을 짓네. 이렇게 난고 선생님은 시를 쓰셨는데, 요 뒤편도 또 멋있을 것 같아. 요 앞, 앞전에 어려 보면 뒤편이 어떻게 나올 것이란 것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교감이 뜹니다. 자, 모투 강재음이라. 해저물어 강가 서재, 해가 저무니까 강가 서재에서 묵으면서 시를 썼다. 이렇게 만성춘방 독서가라. 봄기운 가득한 성 안에서 책 읽는 집을 찾으니, 책을 어느 집에서 읽나 하고 이렇게 찾으니, 잡목 소황 영묵하라. 잡목과 성긴 대나무 묵화에 어리더라. 학여청풍 행류포라. 학은 맑은 바람과 어, 더불어서 더불어서 갯벌에서 놀고, 갯벌에서 놀고, 홍이 나길 반평사라. 해가 지니, 해가 지니 기러기는 모래밭에서 짝을 짓네. 이렇게 시를 날렸습니다. 난고 선생님은.
야, 이 서재에서 묵으면서 이렇게 시가 줄줄줄줄줄줄 나오셨단 말이에요. 자, 한 번 더 봅시다. 만성춘망 독서가라. 봄기운이 가득한 성 안에서 걸려, 글을 읽는 집을 찾으니 잡목소항 영무가라. 잡목과 성긴 대나무 목하에 어리더라. 항여청풍 행유포라. 학은 맑은 바람과 함께 맑은 바람과 더불어 갯벌에서 놀고 갯벌에서 놀고 홍인낙일 반평사라. 해가 지니 해가 떨어지니 기러기는 모래밭에서 짝을 찾네, 짝을 찾네. 이렇게 난고 선생님의 앞 뚝 잘란 그 부분을 이렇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